좋은 날, 성스러운 주일 아침입니다. 특별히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귀한 교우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뒤에 분과 인사하십시다. 같이 예배드 반갑습니다. 뒤에 분과 인사합시다. 어, 오래간만에 보는 얼굴들도 있어서 참 반갑습니다. 어, 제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특별한 일, 부득이한 일 제외하고는 실시간 영상 예배를 줄이고 직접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성도가 많아지는 겁니다. 영상 예배는 예배 드리고 나서 집에서 틈틈이 또 보는 게 영상 예배입니다. 아, 이스라엘에는 세 가지의 중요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그리고 감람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스라엘에서는 예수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성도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 비유했습니다. 그러면서 당부하기를 한 해의 농사를 위해서 포도원을 허는 작은 무엇을, 여우를 잡으라고 합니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활짝 피었음이라. 여기서 작은 여우는 사단의 영향 아래에서 부정적인 역할을 하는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내 마음속에 싹트는 악한 마음들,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바로 분열을 만드는 작은 여우입니다. 우리의 환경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우리에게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어쩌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하나님 나라에 도전하는 작은 여우임에는 분명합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작은 여우는 포도원의 아름다운 꿈과 열매를 모두 먹어치웁니다. 쑥대밭을 만들어버립니다. 우리는 가정, 그리고 교회, 더 나아가 이 나라, 이 민족을 무너뜨리는 작은 여우를 막기 위해서는 말씀의 울타리를 쳐야 하고, 아멘. 기도의 울타리를 쳐야 하고, 아멘. 사랑과 평화의 울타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의 무화과 나무는 우리나라의 사과나 배, 감처럼 귀중한 과실수입니다. 특히나 그 당시 말린 무화과 열매는 아주 먼 옛날부터 교역 상품이었는데 열매는 달콤하고 영양가가 풍부하여 진통제나 치료제로 누구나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과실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화과 잎은 햇빛을 가려주는 그늘막으로 사용되는 친근한 유실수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무화과 열매가 맺지 않으면 국가적으로 재앙으로 알아왔고 수확을 많으면 평화와 은혜의 표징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당시 무화과 나무는 누구든지 배고플 때, 굶주릴 때 간식으로 길 가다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과실수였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열매가 무화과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요구하실 때 언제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열매를 맺어야 하고 항상 열매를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인지 무화과나무는 포도나무처럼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감람나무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을 보면 다윗은 감람나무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라. 이렇게 다윗은 감람나무를 표현하며 노래했습니다. 감람나무 열매에서 짜낸 기름을 감람유라고 해서 거룩한 의식에 쓰여집니다. 거룩을 상징하고 죄와 허물을 씻기도 합니다. 이 감람나무는요, 계절과 환경에 상관없이 언제나 푸르른 짙은 색을 지니고 잎이 떨어지지 않는 나무입니다. 설령 감람나무를 베어도 그루터기에서 새로운 싹이 나옵니다. 인내력, 번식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감람나무와 같은 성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모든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고 큰 감동을 주고 기쁨을 주는 나무입니다. 영적으로 타락하고 더러웠던 사람들도 깨끗하고 새롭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의 성도와 교회가 감람나무처럼 거룩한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찌르고 피나게 하는 가시나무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사람을 치료하고 거룩하게 하고 향기로운 감동을 주는 감람나무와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감람나무처럼 계절과 환경에 관계없이 언제나 짙은 색을 지니고 잎이 떨어지지 않는 늘 푸른 나무의 신앙. 한번 따라합시다. 늘 푸른 나무 신앙. 참 한결같고 푸른 나무. 사실 성도의 삶에 있어서 고난 없는 삶처럼 무익한 삶은 없습니다. 세상은 고난을 불행이라고 말하지만, 세상은 고난을 저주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고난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할렐루야. 성경은 고난을 유익이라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내게 당한 고난이 유익이라. 우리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때로는 고난을 주기도 해요. 우리가 축복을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깊은 웅덩이로 몰고 갈 때가 있어요. 우리에게 성숙을 요구하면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골짜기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어느 누가 고난 없이 새벽을 깨울 수 있으며 어느 누가 허리가 꺾이지는 고통 없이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고난은 축복이며 특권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 할까요? 고난은 축복이며 특권이다. 여러분, 인간은 고난을 통해서 육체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본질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아무 일이 없는 편안한 사람이에요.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거리가 없는 사람, 예배 자리에 나와도 간절할 만한 아무런 동기가 없는 사람, 새벽을 깨우려고 해도 도무지 새벽을 깨워야 할 만한 아무런 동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너무 살기가 좋고 아이들 키우는 재미가 좋고 사는 것이 너무너무 황홀하고 세상의 문화, 레저를 누리며 사는 삶의 가치를 찾으려는 사람들의 새벽은 남의 나라 이야기이고 그런 사람에게 기도실은 형무소 같은 곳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싶고 또 예수를 믿어도 쉽고 편안하게 믿으려고 하는 욕구만 있을 뿐입니다. 안 믿자니 그렇고 믿자니 깊이 믿고 싶지 않고, 성경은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갔던 사람들의 이야기로 얼룩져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런저런 굴곡과 역경을 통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편안하게 살다가 편안하게 죽었다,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를 보아도 굴곡을 통해서 재미가 있고 짜릿함이 있고 역정성이 있는 겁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들어가는 고난이 없었다면 어찌 요셉에게 용서의 영성을 소유할 수 있었을까요? 야곱이 에서와의 갈등이 없었다면 어찌 깨어짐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베드로가 한 마리의 고기도 못 잡은 실패가 없었다면 어찌 제자가 되었을까요? 바울이 날마다 날마다 죽는 것과 같은 삶이 없었다면 그가 어찌 은혜가 머물 수 있었을까요? 사도 요한에게 죽음을 방불한 고난이 없었다면 어찌 하늘이 열렸을까요? 그래요. 신앙의 성숙은 침대나 소파에서 얻어지거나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은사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흘러 들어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래요. 달리면 걷고 싶고, 걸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어요. 그런 육신을 믿고 신앙생활하면 우리의 영이 금방 죽는 거예요. 여러분, 영이 죽는 데는 하루도 안 걸리지만 영을 살리는 데는 오랜 시간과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어떤 행사를 치르기 위해서는 행사는 한 시간이지만 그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몇 년 동안 준비의 과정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영을 살리는 데는 오랜 시간 기도와 헌신과 몸부림이 필요하지만 이 영이 죽는 데는 하루도 안 걸려요. 그렇잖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영이 죽는 데는 하루도 안 걸리지만 영을 살리는 데는 오랜 시간과 몸부림이 필요하다. 자, 한번 쭉 이어서 해볼까요? 시작.
<laughs> 잘하셨어요. 그, 그 정도면 잘하신 거예요. 그래요. 영이 죽는 데는 하루도 안 걸리지만 영을 살리는 데는 오랜 시간과 몸부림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금을 닮았다고 금이 아니고 노래를 잘한다고 가수가 아니고 뿔이 달렸다고 다 황소가 아니듯이 영적인 지식이 풍성하고 체험을 많이 하고 주의 일에 힘쓰고 예수를 오래 믿었으며 영적인 용어를 능숙하게 사용한다고 다 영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무늬만 공주가 아니라 영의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입니다. 아멘. 누구, 누구 닮은 사람? 하나님을 닮은 사람. 하나님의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생화입니까? 조화입니까? 뭘 보고 알 수 있어요? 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생화와 조화는 향기로 구분하듯이 현재 당신이 고난 중에 있다면 당신은 적어도 그분을 닮아가는 일에 초대된 귀빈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아무 일이 없이 편안하다면 그분도 여러분을 위해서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시는 손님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언제나 주인은 바빠요. 언제나 주인은 바빠요. 그러나 손님은 할 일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도는 기도에 바빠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도는 무엇에 바빠야 돼요? 기도에 바빠야 돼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그래요. 기도는 신앙생활의 필수적 요소입니다. 하나님과 소통을 원활하게 열어주는 영적 호흡이 기도입니다. 그분으로 하여금 바쁘시게 합시다. 아멘. 그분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열두 광주리 가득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힘겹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다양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수많은 아픔과 고난이 있지요. 넘어지거나 떨어지거나 포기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감람나무와 같이 늘 푸른 한결같은 신앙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감람나무처럼 따라합시다. 거룩하고 형통한 신앙.
영국이 아프리카를 탐험할 때 두 영국인의 행동이 크게 대비됐습니다. 한 사람은 황금전쟁을 일으켜서 아프리카 원주민을 학살하고 엄청난 금과 다이아몬드를 영국에 들여왔습니다. 그는 영국을 진정 사랑하는 애국자였으며 영웅으로 칭송받았습니다. 그러나 또 한 사람은 영국의 침략 정책과 노예 제도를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영국인으로부터 반역자요 배신자로 비난받아오기도 했습니다. 전자는 세실 로드, 후자는 데이비드 리빙스턴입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로드의 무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리빙스턴은 영국 국립묘지에 안장돼 세계적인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왜 전혀 다른 평가를 받았습니까? 그것은 믿음의 차이입니다. 리빙스턴은 갓, 하나님을 믿었고 로드는 골드, 황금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있는 명예와 이익과 인기를 위해서 하나님과 믿음을 저버리고 사는 단세포적인 얕은 삶이 아니라 세상과 사람에게서는 멀어지고 박수와 갈채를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언제나 하나님과 믿음을 선택하는 용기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쉽게 배반하고 버려도 하나님은 결코 사람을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결코 떠나지도 아니하고 함께하는 이가 있다는 것은 실로 행복입니다. 우리가 종종 입에 오르는 복음 찬송이 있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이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 지키사 이후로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셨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 여러분들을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잘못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방향전환을 해야 돼요.
길을 잘못된 줄 알았다라면 속히 방향전환을 해야 합니다. 잘못된 길인 줄도 알고 알면서도 계속해서 방향전환하지 아니면 그만큼 시간 낭비인 거예요. 결코 하나님은 과거를 묻거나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길 때 거룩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의 사랑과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인정받을 때 쓰임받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잘 섬김으로 감람나무처럼 거룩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평강과 평화의 신앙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평강과 평화의 신앙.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이 대대로 평강과 축복을 누리기를 기뻐하십니다. 감람나무는 평화와 평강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맹수들은 동족 간에는 절대로 생명에 치명적인 공격을 하지 않는답니다. 방울뱀은 무서운 독이 나오는 송곳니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끼리는 방울뱀끼리 싸울 때는 절대로 이 독을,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사자들은 자신들의 영토 내에서 주도권 쟁탈전을 벌일 때에 동족과 치열하게 싸우지만 상대를 죽이거나 중상을 입히지는 않는답니다. 이것이 동물 세계의 싸움의 법칙이랍니다. 그런데 인간만이, 인간은 동족 간의 살상의 무기를 사용하는 유일한 존재랍니다. 인간은 상대가 항복을 하면 더 잔인하게, 잔인하게 공격해 굴복을 받아냅니다. 약점을 보이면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위대한 것은 사람은 사랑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상처를 아물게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최대의 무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증오심의 최대의 피해자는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남을 증오하면 그 순간부터 내 마음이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도 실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이 먼저 용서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용서도 실력이다.
그래요. 용서도 실력입니다. 실력 있는 사람이 먼저 용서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인지 아세요? 평생 가슴속에 증오를 안고 사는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증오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증오심이 있다면 사랑으로 내려놓으십시오. 그 증오심을 가지고 있는 한 내 몸은 나도 모르게 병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평화의 사람을 손꼽으러 가면 누구를 꼽을 수 있어요? 구약에서 이삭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았다. 이삭은 최소한의 것을 이용해서 최대의 것을 만들어가는 매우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처럼 블레셋 군사들이 시기하여 아브라함이 사용하던 우물을 흙으로 메워요. 그 당시 물은 귀했습니다. 우물이 귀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향해 떠나가라는 겁니다. 이삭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정면으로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주저앉아서 땅이 꺼지도록 한숨을 쉬지도 않았습니다. 이삭은 조용히 평화를 위해 떠납니다. 무엇을 위해? 평화를 위해 떠납니다. 이것이 이삭의 당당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종들과 함께 다른 곳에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땀 흘려 우물을 파놓으니까 이번엔 그랄 목자들이 자기 것이라고 우깁니다. 확인할 길이 없어요. 우기는데 뭐 지금처럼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막무가내로 우기는 사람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막 그냥 막 그냥 막무가내로 대드는 사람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우물을 이름을 에섹이라, 다툼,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말처럼 이삭은 우물을 넘겨주고 다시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한 사람이 한평생 하나의 우물을 파기도 어려운데 이삭은 두 번째 우물을 파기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또 성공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블레셋이 나타나잖아요. 이삭은 억울합니다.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저항했습니다. 그래서 우물 이름을 저항했다. 싯나. 이름이 무섭잖아요. 싯나, 대적했다. 그렇게 우물 이름을 지었어요. 이름은 싯나, 대적이라고 했지만 마음 약한 이삭은 어떤 사람이기에, 평화의 사람이기에 다시 평화를 위해 양보합니다. 우리 속담에 삼세 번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삭은 거기서 옮겨 이번에는 더 깊은 골짜기 골짜기로 들어가서 또 우물을 팝니다. 여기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 블레셋도 찾아오지 않는 곳. 그런데 문제는 이삭의 종들이 이젠 지친 거예요. 이삭은 지치지 않았지만 이삭의 종들이 지쳤습니다. 사람의 한계, 한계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수근수근거립니다. 우리도 더 이상은 못하겠다. 더 이상 이삭과 함께 하지는 못하겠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갑자기 이삭의 종들이 보이지 않아요? 성경에 보니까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말은 뭡니까? 이제는 종들도 다 떠나가 버리고 이삭과 여호와, 여호와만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우물을 팔까요? 이삭 혼자서 괭이질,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이삭은 종들과 함께 힘으로, 종들의 힘으로 우물을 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의 근육으로 우물 파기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종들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비록 이삭은 혼자 삽과 괭이로 우물을 파지만 이삭은 콧노래를 부르며 땅을 팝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곧바로 샘물이 터집니다. 할렐루야. 이삭과 이삭의 종들이 할 때는 샘물이 나오기는 나오지만 시간이 걸렸고 오랜과 오랜 투자를 했고 땀 흘렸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삭 혼자도 한 방에 와르르 샘물이 쏟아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삭의 눈에는 드넓은 평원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삭은 우물을 파면서 거듭나고 영안을 열리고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금은보화가 큰 부자라고 하면 구약시대는 누가 큰 부자였느냐? 우물을 가진 사람이 부자였어요. 먹을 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갈증이나 물을 안 마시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덩어리를 부여잡고 있겠습니까? 금은덩어리를 버리고 금은덩어리로 우물을 사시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금을 부여잡는 사람은 없습니다. 갈증과 허덕 속에서 굶주릴 때는 금으로 우물을 사는 거예요. 아마 이삭은 우물만 파서 다른 사람에게 팔기만 해도 부자였을 겁니다. 그는 팔지 않았어요. 이삭은 우물을 파서 다른 사람들에게 팔았다는 말이 없고 뭐 했다고 기록됐어요? 양보했다고 그랬어요. 양보, 판 거하고 양보는 달라요. 힘으로 하면 빼앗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삭은 폭력이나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 왜? 이삭은 파는 곳마다 우물이 콸콸콸 넘칩니다. 수맥 찾기의 달인이에요. 싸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 내가 조금만 수고하면 되니까. 내가 조금만 수고하고 양보하면 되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누구와 싸우지 마십시오. 대적하지 마십시오. 왜? 내가 조금만 수고하고 양보하면 되니까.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가 조금만 수고하고 조금만 양보하면 되니까 싸울 필요가 없어요. 성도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랑과 용서를 선택해야 합니다. 왜? 이것이 주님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고 승리와 천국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불안과 미움의 사람이 아닌 평강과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새 십일월 중반이 지났습니다. 이제 우리 남은 생애 통해서 감람나무와 같은 늘 푸른 나무의 신앙, 거룩하고 형통한 신앙, 평강과 평화의 신앙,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대한 감람나무 같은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의 남은 생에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늘 푸른 나무 신앙, 거룩하고 형통한 신앙, 평강과 평화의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